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자정시간이 다 됐고요. 여기는 부산에 나와 있는 고급 아파트 중에 하나인 모 아파트입니다. 어, 고급 아파트라고 말씀드린 건, 어, 주차장이 많은데 이중 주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너무 부러울 정도로 이중 주차가 없고요. 어, 오늘의 출고 차량은 백삼십일 도에 사구칠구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입니다. 본 차량도 바로 계약이 됐고요. 열두 시간 만에 계약이 됐고요. g80 아시겠지만 삼 일 만에 계약됐고, 그랜저 삼십 분 만에 계약이 됐다가 취소가 돼서 다시 올렸습니다. 고객님이 갖고 계신 또 오래된 산타페 더 스타일 모델, 그러니까 이 씨엠이죠. 요 모델 또 저희한테 판매해서 제가 저렴한 가격에 고객님이 가져가실 분 있으면 드리던가 아니면 폐차 도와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오늘 그 출고 차량은 고객님께서 중고차를 처음 사보시는 분이어서 중간중간에 많은 인증과 많은 서비스, 그리고 뭐 이전비라든가 뭐 상사 부대 비용부터 해서 여러 가지를 여쭤보고 자꾸 물어봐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고객님께 카톡과 문자를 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렸습니다. 어, 오늘 또 눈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오기 전에 영상 제 구독자분들은 보셨겠지만 제가 외관 깨끗하는 걸 영상도 한번 보내드렸고요. 와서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려고 말씀드렸지만 고객님께서 또 애기도 있고 늦은 시간이라서 조용하게 영상 찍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늦은 시간까지 하여튼 이렇게 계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짧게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처음 보셨고, 그리고 제 영상을 또 많이 찾아보셨다고 하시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믿고 또 계약을 하셨어요.
네. 네.
네, 어떻게 또 계약금을 고객님이 꼼꼼하셔서 선뜻 넣기 힘드셨을 텐데 뭘 믿고 계약금을 넣으셨어요?
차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사장님도 잘해주신다고 하니까
네, 차가 마음에 들어서. 네, 네,
그래서 계속 소통을 했는데 사장님이 잘 얘기도 해주시고 꼼꼼하게 봐주셔서 그게 만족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사장님 오늘 처음 뵀는데 어떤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만. <laughs> 계약 쓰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셨어요?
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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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줬다고 했는데 그래도 진짜 잘해준 거 맞고요.
예, 예.
<laughs> 사장님이 너무 말씀이 없으셔갖고 잘생기셨는데, 예, 애기가 너무 많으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요.
하여튼 이전까지 마무리 잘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예, 잔금 입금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뭐지 이전하고 나서 연락드릴게요. 그래서 내일까지 타보고 이상 없으면 모레 이전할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거 매도용 인감하고 그 다음에 저거 이전에 필요한 두 자녀 혜택 보내니까 그거 보내주세요. 네.
아, 네. 그, 그러면 거기.
가족관계 확인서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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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 처리해드릴 거고, 네, 네.
네, 영수증. 아, 네.
그거 만약에 변동사항 있으면 전화 주세요, 내일이요.
네.
네, 들어가세요, 고객님.
네,
네,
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어, 애기가 너무 시간이 늦다 보니까 우니까 긴 영상은 못 해드리고요. 어, 믿고 구매해주신 만큼 좋은 혜택으로 잘 드렸습니다. 또한 고객님께서 이런 수수료라든가 상사에서 차량을 사면서 부대 비용을 잘 모르셔서 그 부분 또한 또 꼼꼼하게 설명드렸고요. 이렇게 중고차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인터넷만 찾아보시는데요. 궁금사항은 전화 주시면 간단합니다. 언제든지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끝까지 책임지고 판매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제네시스 GV70 부산의 모 아파트에 출고를 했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올린 그랜저도 삼십 분 만에 계약이 됐습니다. 믿고 구매해주신 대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 차량 역시 토요일날 잘 준비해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